내란수괴 윤석열 체포, 내란 배후 미군 철거, 민중민주당 정당연설회를 시작하겠습니다. 힘차게 구호 외치겠습니다. 내란수괴 국지전 도발 윤석열 체포하라!
체포하라! 체포하라! 체포하라!
내란 배후 전쟁 화근 미군 철거하라!
철거하라! 철거하라! 철거하라!
자작극 국지전 이 차 내란 책동 분쇄하자!
분쇄하자! 분쇄하자! 분쇄하자!
반파쇼 민주항쟁으로 민중민주주의 실현하자!
실현하자! 실현하자! 실현하자!
오늘에서야 공수처에서 윤석열 체포, 수색, 영장을 청구한 것이 발부되었습니다. 윤석열 수괴가 살아있으니 아직도 내란 공범들이 활개를 치고 내란 특검, 김건희 특검, 헌법재판관 임명조차 거부하고 막아 나서고 있습니다. 내란은 아직 끝나지 않았습니다. 이 혼란스러운 대한민국은 윤석열 수괴가 체포되고 윤석열 수괴와 함께 내란 반란을 공모한 세력들이 청산되어 청산되어야만 수습이 될 것입니다. 수많은 사람들이 아직도 거리에 나와 윤석열 긴급 체포를 외치고 내란 공범 국민의힘 해체를 외치고 있습니다. 그러나 우리는 여기서 한 발 더 나아가 이 내란 반란의 배후에 누가 있는 것인가 묻지 않을 수 없습니다. 바로 내란 반란의 배후에 미제 침략 세력 미군이 있습니다. 역사적으로 이미 밝혀진 바와 같이 박정희의 쿠데타, 전두환의 쿠데타를 조종한 것은 바로 미국, 제국주의 미국이었습니다. 지난 삼월 있었던 충성 팔천 계엄훈련, 한미연합훈련이 열리는 기간에 열렸었습니다. 미군의 지휘 통제하에 놓인 한국의 군대, 이 꼭두각시 군대가 미군이 모르게 움직이고 무언가를, 무언가를 계획한다는 것은 말이 되질 않습니다. 윤석열은 친미, 파쇼, 무리의 우두머리입니다. 미제 침략 세력의 선발이 되어 검찰 파쇼를 앞세워 올해 내내 진보, 민주 세력을 탄압하는 동시에 반북 대결을 고취하고 한반도의 전쟁 위기를 최고조에 이르게 한 작자입니다. 기어이 자작극으로 국지전 도발로 어떻게든 전쟁을 일으켜 전시 계엄을 획책했지만 국지전과 자작극이 실패하자 비전시 계엄까지 선포했습니다. 윤석열은 일체 모든 수사를 거부하고 자료 제출도 거부해왔습니다. 경찰이 압수수색을 하겠다고 했을 때도 경호실이 나서서 막았습니다. 윤석열이 내란 반란의 수괴라는 것을 대한민국 국민이 알고 있고 전 세계가 알고 있습니다. 윤석열 수괴를 하루빨리 체포 구속하지 않는다면 함께 내란 반란을 공모했던 작자들이 더욱 활개치며 이 차 내란은 반드시 터질 것입니다. 윤석열 수괴 체포 구속, 국민의힘 해체, 그리고 내란의 배후인 미군을 철거하여 반드시 자작극과 국지전 이 차 내란 책동을 분쇄하고 새해에는 민중민주의 새로운 사회를 만들어 냅시다. 구호외치고 발언 듣겠습니다. 내란 수괴 국지전 도발 윤석열 체포하라!
체포하라! 체포하라! 체포하라!
내란 배후 전쟁 화근 미군 철거하라!
철거하라! 철거하라! 철거하라!
자작극 국지전 이 차 내란 책동 분쇄하자!
분쇄하자! 분쇄하자! 분쇄하자!
우리 민중의 힘으로 윤석열 파쇼 독재 타도하자!
타도하자! 타도하자! 타도하자!
윤석열 파쇼무리 청산하고 민중의 민주주의 실현하자!
실현하자! 실현하자! 실현하자!
발언 듣겠습니다.
먼저 힘차게 구호 외치겠습니다. 내란 수괴 국지전 도발 윤석열 체포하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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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내란 배후 전쟁화근 미군 철거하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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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자작극 국지전 이 차 내란 책동 분쇄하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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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반파쇼 민주항쟁으로 민중민주주의 실현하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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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느덧 올해의 마지막 날입니다. 그러나 따뜻한 집에서 가족들과 함께 연말을 보내는 일상은 사라진 지 오래입니다. 윤석열이 취임한 후 우리는 수십 개의 분향소를, 수많은 민중의 죽음을 마주해야만 했습니다. 피해자들의 사진 한 번, 위패 한 번 제대로 세우지 못한 분향소 앞에서 우리 민중은 또 다른 죽음이 나오지 않기만을 간절히 바라고 또 바랬습니다. 그러나 윤석열은 감히 우리 민중의 목숨을 상대로 정치 노름으로 모자라 전쟁까지 일으키려 했습니다. 십이월 삼일 내란수괴 윤석열이 선포한 계엄은 본인의 권력을 유지하기 위해 불법적으로 벌인 친위 쿠데타였습니다. 내란수괴 윤석열을 필두로 내란 무리들은 군대를 동원해 국회를 장악하는 것으로 모자라 타작극을 일으키려 북한군 소행으로 몰고 가 국지전을 유발하려 했습니다. 그리고 이제는 단지 밤중에 잠깐 시작하고 끝난 계엄이 아닌 이 차 내란, 이 차 쿠데타를 일으키려 한다는 것이 더욱 뚜렷해지고 있습니다. 윤석열이 버티라고 말한 이 주가 다가왔습니다. 탄핵 표결 전 가결을 예상한 윤석열이 이 주간의 시간이 필요하다고 말한 것을 보며 과연 무엇을 알 수 있습니까? 이 주간의 시간 동안 어떻게든 내란 무리들을 또다시 동원해 이 차 계엄을 준비하려는 것이 아니겠습니까? 전시계엄 계획이 무산되니 비전시계엄을 선포하고 괜한 타작극을 벌이려 한 내란, 내란 무리들이 과연 무엇이 두렵다며 뭔들 못하겠습니까? 여전히 에이치아이디가 암약하고 있고 이제는 윤석열에게 체포영장까지 발부된 이 상황 속에서 윤석열이 또다시 계엄을 선포해 국지전을 일으키려고 한다는 것은 결국 시간 문제인 것입니다. 윤석열이 계엄을 선포한 지 한 달이 다 되어가고 이백만 민중의 힘으로 윤석열 탄핵을 가결시킨 것이 이 주가 지났습니다. 그러나 내란수괴 윤석열과 내란 무리들은 여전히 고개를 번듯이 쳐들고는 자리를 차지하고 있습니다. 점차 벼랑 끝으로 내몰리고 있는 윤석열이 이 차 계엄과 국지전을 일으킨다는 것은 이제 확정적입니다. 여전히 진행 중인 내란, 그리고 내란수괴 윤석열을 당장 끝장내지 않으면 국지전은 결코 피할 수 없습니다. 내란수괴 윤석열과 내란 무리들을 끝장낼 수 있는 것은 어떤 외세의 힘도 아닌 다른 누구의 힘도 아닌 오직 우리 민중의 힘입니다.
박정희와 전두환으로 모자라 이제는 윤석열까지 배후에서 조종하여 쿠데타를 일으키려는 미제 침략 세력과 내란수괴 윤석열을 우리 민주의 손으로 반드시 끝장내 우리 민중을 위한 민중민주의 새 세상을 앞당깁시다. 그 길 위에 민중민주당이 언제나 앞장서 투쟁하겠습니다. 마지막으로 구호 외치겠습니다. 내란수괴 국지전 도발 윤석열 체포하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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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내란배후 전두환 미군 철거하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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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자작극 국지전 이 차 내란 책동 분쇄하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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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반팔쇼 민주항쟁으로 민중민주주의 실현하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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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투쟁! 투쟁!
다 같이 민중의 노래 부르겠습니다.